전문가를 위한 일본 경제 비즈니스 니혼게이자이 비즈니스 시루, 이번에는 제 13번째 강의로 이커머스 그리고 소셜미디어만 따로 떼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뭐 포인트는 너무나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하나는 이커머스로 분리해서 하고 소셜미디어에서는 자세한 업계 현황을 설명한 후에 한국에서 건너간 라인 비즈니스가 왜 성공했는지를 한번 케이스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본에서의 그 전자상거래 이커머스에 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트가 너무 복잡해서 좀 여러분들 보시기가 힘들지 모르지만은 역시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 상행위는 수많은 액션, 수많은 프로세스가 관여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역시 이커머스도 이 업계 상관도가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다는 것을 이것이 이 그림의 포인트인데, 왼쪽에서 보게 되면 점포 관리, 고객 대응에 시작해서 오른쪽에 판매 전략, 고객을 모집하는 판촉하는 거, 또 그 안에서 그거를 하기 위한 많은 기능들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그 기능들을 얼만큼 많이 하는가 적게 하는가에 따라서 그 회사의 사업의 그 스코프가 결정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일 가운데 원을 보게 되면 그 안에 아마존, 이베이, 라쿠텐, 야후, 원마 같은 회사들이 있고 그 주변으로 지금부터 보는 회사들이 많이 산재해 있는데, 다만 전체적으로 이것이 2017년도 현재 일본의 업계가 보는 이커머스의 세계 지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작년도 기준으로 일본 업계 지도라는 그런 그 정보 제공하는 회사들의 통계를 보면은 매상고 순으로 보면은 역시 외국 회사들이 압도적이어서 아마존 아메리카가 압도적으로 10조가 넘는, 우리 치면 110조가 되는 거네요. 원. 그 다음에 이베이 아메리카, 그 다음에 중국의 알리바바, 그 다음에 아마존 또 재팬이 있고, 그 밑으로 NTT 도코모, 라쿠텐, 리크루트 홀딩스, 아스크루, 이온, 세븐앤아이 홀딩스 이렇게 순서인데, 일단 이 통계만 봐도 미국세가 뭐 다른 걸 다 합쳐도 접근하지 못할 만큼 압도적인 그런 지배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그 이커머스가 상당히 기대가 일본에서 모으는 이유는 앞으로 모바일로 하는 이커머스가 증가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이용자가 증가하는 것이 굉장히 긍정적인 요인이고, 또 SNS 활황, 그리고 국경을 넘는 월경, 뭐 일본식 표현입니다만은 cross-border e-commerce의 여러 가지 주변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다. 그리고 과거에 만질 수 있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품에서 벗어나서 컨텐츠 마케팅이 확대되고 있다 하는 것이고요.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검색 엔진의 기술이 진보, 특히 구글의 그 SEO 엔진인 구글 랭크브레인 같은 그런 검색 엔진이 가능함으로써 업계 랭킹이 수시로 확인이 되고 경쟁이 가열하게 되는 그 요인이 중요하고, 또 한 가지는 이용자 측면에서 볼 때는 광고비가 굉장히 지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사실은 이커머스를 통해서 줄여갈 수 있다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이용자들이 굉장히 다양한 정보를 쉽게 취사 선택할 수 있는, 뭐 일일이 신문 보지 않아도 자기의 스마트폰에서 모든 서비스나 물건의 정보를 소상하게 파악할 수 있는 이런 점들이 전자상거래를 역시 다른 데와 마찬가지로 일본에서도 활성화시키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일본 경제산업성이 금년도 4월에 파악한 B2C죠. 비즈니스 일반 기업에서 개인 고객 상대로 하는 이커머스의 그 시장 분야를 보게 되면은 오른쪽 위쪽에 파란색 의류 복장 같은 잡화가 약 19% 물동량에, 그 다음에 식품, 음료, 주류가 한 18%, 생활가전, 오디오 비주얼, PC 같은 것이 18%, 그 다음에 잡화, 가구, 인테리어 물건 같은 것이 17%, 그 다음에 앞으로 점점 늘어나고 있는 이 서적, 영상, 음악 소프트 같은 것이 13%, 나머지 화장품, 자동차 부품, 사무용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역시 이거는 전체 상거래에서 B2C 상거래의 규모가 그래프로 X로 표시된 것이고, 그 점선은 그것이 그 이커머스화 하는 율이 증가하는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보면은 2010년에서 2016년까지 5년 사이에 점유율이 2008에서 5.4%로 거의 2배 가깝게 늘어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앞으로 점점 이 인터넷을 통한 상거래가 클릭 못하르죠. 일반 그 전자상거래 아닌 상거래를 빠르게 잠식해 나가고 있다 하는 것을 일본의 현황을 나타낸 것입니다. 여기서 재미난 거는 역시 모바일이 굉장히 액티브하다는 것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미국 자료입니다만은 크리테어라는 여기서 전자상거래 중에서 모바일 상거래의 그 점유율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게 일본하고 한국입니다. 그만큼 이 스마트폰으로 상거래가 굉장히 확산되고 있고 익숙하다. 그 다음에 영국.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자상거래에 태어난 모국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이 30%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일본이 50%가 넘었고 한국도 50%가 넘었습니다. 이것이 앞으로 모바일 기기로 클라우드에 접속해서 하는 그런 시대에는 굉장히 이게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어서 전자상거래, 특히 모바일 전자상거래는 앞으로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굉장히 확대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게 되면은. 그런 측면에서 아까 본 전자상거래 업체 중에서 제가 두 군데만 좀 뽑아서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 일본에 가서 일하신다면은 반드시 듣고 아마 관심을 가지게 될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라쿠텐이라는 그룹인데요. 이걸 만든 사람이 손정의 씨 못지않게 일본에서 유명한 사람입니다. 미키타니 히로시라는 1965년생인데 간단히 약력을 소개하겠습니다. 1988년에 히도츠바시 대학, 히도츠바시 대학은 국립대학이지만은 상경계가 굉장히 강한 그런 대학입니다. 졸업하고 일본 흥업은행, 지금 이제 미즈호은행에 입장에 들어가서 MBA 일하다가 미국 가서 하버드에서 MBA 한 다음에 국제 M&A 하다가, 이 사람이 저기 고베 출신인데요. 95년에 그때 고베 94년이죠. 한신 아와지 신사라고 큰 지진이 나서 자기의 고향인 고베가 파괴되는 것을 목격하고 회사를 그만두고 내 기업을 일으키겠다 결심을 하고 컨설팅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97년에 거기서 만든 돈 6천만 원을 가지고 MDM이라는 회사를 만들어낸 것이 전자상거래 회사. 이것이 현재 라쿠텐이라고 바뀌었는데, 2002년에는 이 사람이 미국의 포춘지에서 젊은 부호 랭킹 6위로 든, 그래서 일본에서는 대개 성공한 IT 거인으로서 항상 선정하고 이 미키타니 히로시를 언급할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꿈을 가진다면 꼭 한번 공부해 볼 그런 인물이고요. 굉장히 또 사회 기부도 많이 하는 훌륭한 인물입니다. 라쿠텐은 현재 다양한 그 시장에 진출해 있는 뭐 기업 집단이 돼버렸죠. 맨 위에 보게 되면은 일단 제일 그 알려진 그 옥션인 그 라쿠텐 시장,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결제, 카드, 전자머니 라쿠텐 에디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통신, 은행. 그래서 라쿠텐 은행도 있고 라쿠텐 생명보험도 있고 라쿠텐 증권 다 이게 그 온라인 증권이죠. 그다음에 라쿠텐 트래블이라고 저도 써본 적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호텔이나 여행 예약 사이트, 그다음에 리서치를 해주는 라쿠텐 리서치, 서적, 뭐 그다음에 이제 포탈까지 다양한 업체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굉장히 또 야구팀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라쿠텐이. 그다음에 리크루트 홀딩스라는 회사, 일본에서 80년대에 생활해 보신 분들은 좀 나쁜 이미지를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리크루트가 어떻게 보면은 이런 분야에서 처음으로 인재 소개 서비스라는 것을 개발한 그런 새로운 개념의 회사로서 승승장구하다가 당시 집권 자민당의 그 뇌물을 만든 스캔들이 커져가지고 굉장히 휘청거렸다가 지금 살아난, 그래서 다시 이제 새로운 궤도에 올라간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리크루트 회사가 지주회사가 된 그룹이 됐죠. 그래서 인재 파견, 판촉 미디어, 인재 미디어 같은 다양한 서비스를 하는 회사고, 2012년도에 분사화하면서 지주회사 그룹이 돼서 보게 되면 이게 밑에 있는 것이 다 하나 회사들입니다. 어떤 건 두 개 회사가 있는 것도 있고요. 사원 모집, 그게 제일 유명합니다. 리크루트로는. 또 인재 모집, 인재 파견, 그다음에 주택거래, 그다음에 결혼, 진학, 자동차 거래, 또 일상 소비, 또 제작, 선전, 유통, IT 마케팅, 뭐 다양한 분야를 이 사람들은 이 오른쪽에 보면 두 가지 개념으로, 하나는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일어나는 일들, 라이프의 이벤트 위주로 비즈니스 개발했다. 그래서 진학 관련은 취약하는 거, 결혼 관련, 출산 육아 관련, 전직 관련, 주택 관련, 차 구입, 말하자면 사람이 태어나서 점점 점점 부유해지고 소비하는 것을 서포트 해주는 서비스를 차례차례 각 회사를 만들어서 하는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프 스타일에 관련 여행, 뭐 구름에 맛있는 음식점 찾기라거나, 뭐 에이비로드라고 또 유명한 여행 사이트입니다. 이게 잡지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자면 인간의 생활, 인간의 삶의 변화, 욕망의 구현, 이러한 개념을 축으로 새롭게 정리해서 발전해 나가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회사는 워낙 특이한 벤처 기업이기 때문에 또 그 성공하기 때문에 소개하고자 하는데 가가쿠.com, 가가쿠는 가격이란 말의 일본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price.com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인터넷 관련 서비스인데 모든 가격을 분야별로 비교해서 제시해주는, 그래서 주력 산업이 전기 제품의 가격 비교에 시작해서 지금은 그 아래 나와 있듯이 뭐 모든 상당히 많은 분야의 그 경쟁 상품들의 가격 비교, 그 다음에 음식점, 맛있는 음식점 같은 구름의 커뮤니티 사이트, 숙박 예약 사이트, 그 다음에 그 주택 임대 매매 사이트, 사진 공유 사이트, 여행 사이트, 영화 사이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젊은 사람들한테 어필하는 그런 사이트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맨 밑에 나와 있는 아키바 계통의 정보 커뮤니티. 아키바란 말이 여러분들 일본에 가시면 우리 용산 전자상가보다 더 큰 개념이 아키하바라 아니겠습니까? 아키하바라의 준말이 아키바인데, 아키바 계통이란 건 뭐냐면은 좀 더 젊은이답고 멋있고 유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에 말하자면 20대에서 한 40대 초반까지의 유행에 민감하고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정보를 원하는 정보들을 이렇게 종류별로 모아서 사이트를 제공해서 성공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가가쿠.com이어서 보게 되면은 왼쪽에 쾌적한 소비 활동을 지원하는 뭐 서비스, 가격 정보, 각종 랭킹, 뭐 말하자면 모든 경쟁업체의 랭킹이 호텔 어느 사이트가 싸다 하는 그런 정보 예를 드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구현하기 필요한 그 사업자 측의 니즈를 해주는, 그래서 소비자를 정보로 돕고 또 그 사업 제공자를, 메이커를 돕는, 그래서 양쪽 다 아주 굉장히 디테일한 상품 정보, 가격 정보를 제시하는 그런 개념의 회사로서 성공해서, 그래서 가격.com, price.com입니다.
그러면 이제 일본의 소셜 미디어로 넘어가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건 뭐 일본뿐 아니라 어디나 마찬가지입니다만 소셜 미디어를 일단은 일본에서는 이렇게 분류해서 오른쪽 위에 그 노란색 SNS부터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보면은 SNS가 또 특화형 SNS가 있고 뭐 링크드인 같은 건 자기는 특화된 것이다라고 보고요. 그다음에 소셜 북마크 서비스, 그다음에 口コミ, 요 말은 앞으로 일본 가서 생활하신다면 꼭 알아둬야 되는데 口コミ는 뭐냐면은 한 사람한테 들은 거를 다른 사람한테 전언하는 거. 그렇게 해서 말하자면 이 풍문으로 물건이 유명해지고 팔리고 하는 그런 걸 또 전달해주는 서비스. 그게 口コミ 서비스죠. 아까 거기 보면 위에서 두 번째 가가쿠닷컴 그거 아니겠습니까? 어느 가격 가가쿠닷컴에 들어가니까 무슨 물건이 싸더라 하면 또 친구들한테 그걸 또 선전하니까요. 그래서 그런 거를 또 그 소셜 미디어로 하는 것이 가격닷컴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런 여러 가지를 물어보는 Q&A 서비스가 있고, 그다음에 익명의 자기 지네들끼리만 뭐 주고받는 채널이 있고, 그다음에 사진이나 슬라이드 같은 걸 공유하는 또 서비스, 소셜미디어, 동화 공유, 유튜브가 대표적인 거겠죠. 그다음에 그 마이크로 블로그, 트위터 같은, 그다음에 좀 더 큰 블로그 서비스, 이런 것들을 일단 일본에서는 소셜 미디어의 범주에 넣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NS에 관련해서 작년도 매상고를 보면은 역시 이건 뭐 페이스북에 거의 그냥 아직은 독점 상태에 가까운 시장이고, 그 밑에 트위터, 그다음에 DeNA, 그다음에 믹시라는 일본 회사, 그다음에 글리, 라인이 있는데요. 라인은 사실은 그 매상고를 볼 때는 아직은 하위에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우선은 그 전에 일본의 SNS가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본이 인구가 1억 2천인데 2016년에 약 7천만 명이고 2018년도 내년에는 한 7,500까지 늘어난다는 예상이니까 SNS를 아주 어린 사람들하고 <laughs> 그 나이 많은 사람들 제외하고는 거의 다 한다고 봐야 할 정도가 되겠죠. 그런데 현재 이용률이 라인이, 한국에서 건너간 라인이 트위터를 압도적으로 위에 누르고 있습니다. 72%, 트위터가 41%고 페이스북은 36%. 이건 아마 pricing이나 여러 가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은 앞으로는 아마 라인의 매출액이 굉장히 증가하지 않을까. 그리고 더군다나 중요한 거는 한국 기업임을 다 안에도 불구하고 이용자 만족도 조사가 항상 1위라는 것이 굉장히 주목할 만한 현상이라고 보는 거예요. 뭐 라인 서비스를 뭐 자세하게 말할 수는 없는 거고, 다만 한 가지는 역시 이거는 쌍방향으로 라인과 유저들이 서로 정보를 주고받는 그런 쌍방향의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어서 각 말하자면 분야별로 유저하고 라인이 그 메시지를 주고받는 상태에서 과금 체계가 형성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저거고, 굉장히 많은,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 입점하는 기업들이 증가하고 있다 하는 것이 그 서비스 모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시 말한다면은 그러니까 라인 얘기입니다만은 다른 데와 달리 그 단순한 SNS이지만은 그를 굉장히 플랫폼화했다 하는 겁니다. 유저 수, 그 사용자 수가 굉장히 많고 또 서로 사용자끼리 서로 친구가 돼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잘 개발되어 있다. 그 얘기는 게임, 카메라, 만화, 전보기, 일기예보, 쿠폰 같은 다양한 형태의 그런 장르의 메시지 주고받는 것이 각자 다 수익원으로 될 수 있게 디자인은 말하자면 플랫폼화라는 것이 그 말이고요. 그래서 라인의 내부의 애플리케이션에서 과금이 발생하고 그리고 관련한 패밀리 애플리케이션에도 과금을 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이 이 라인을 자기네 B2B 모델로 채택하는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또 상품 판매, 테레비 방송, 또 콜라보레이션 상품 같은 그런 거와 또 어떤 사람들은 라인의 성공 비결로 그 캐릭터를 굉장히 잘 썼다. 그 또 캐릭터가 라이선스 돼서 뭐 동남아 같은 데서는 이 라인 캐릭터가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에서 살펴본 그 전자상거래 시장을 압축한다면 무슨 키워드로 정리할 수 있을까요? 저는 첫 번째는 새로운 조류라는 말을 쓰고 싶은데요. 그야말로 이 SNS, 라인 잘 보여주듯이 그 개인 이용자들 간의 그 SNS 그 교신이 주고받기가 지금 전자상거래를 새로운 원동력으로 끌고 가 있는 현상이 보인다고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전자상거래와 과거같이 손으로 만지는 그런 상품의 거래를 벗어나서 이제는 앞으로 컨텐츠 마케팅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다 하는 것이 새로운 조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안에서 역시 B2C가 확대하는 것이 중요하다. 즉, 그 가정, 일반 가정의 소비 상품, 그다음에 오락 상품 같은 것이 과거에 뭐 백화점이나 양판점이나 등등에서 나가던 것이 이제는 그 수많은 다양한 제품들을 다 이 전자상거래로 자기의 컴퓨터나 자기의 스마트폰으로 구입하는 것이 대세를 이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역시 SNS가 국경을 넘고 모든 업종의 구분을 넘어서 다국적 경쟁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래서 한국에서 건너간 라인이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를 압도하는 이제는 그런 것이고, 그것이 그야말로 이 라인의 대성공이 제가 너무 과도하게 <laughs> 부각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에서 이 라인의 성공을 지금 굉장히 지금 주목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